오늘은 사랑의 완성이신 그리스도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강림절 네 번째입니다. 그래서 사랑의 초, 네 번째 초를 점화하며 이 시간 예배 드리는데요. 이곳에서 함께 예배하는 여러분과 저에게 사랑의 은총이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 것일까요? 우리들이 삶을 이뤄감에 있어서 과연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일찍이 신앙인이면서도 이제 문호인 러시아의 톨스토이는 그의 작품 중에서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라고 하는 이런 이제 단편 소설이 있는데요. 내용이 이러한 것입니다. 미하일이라는 천사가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명령을 내렸어요. 너 세상에 내려가서 그 쌍둥이 엄마의 그 영혼을 어서 속히 하늘나라로 데려와라. 그러니까 이 미하일 천사가 생각을 하고는 어머니의 영혼을 데려오면 그 아이들을 어찌 하나 생각한 나머지 명령에 순종하지 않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하일 천사를 이제 알몸으로 해가지고 세상에 보냅니다. 하늘나라에서요. 그러면서 세 가지 그에게 과제를 주는데요. 첫째는 사람 안에 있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낼 것이고, 두 번째는 사람에게 허락해주지 않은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내야 되고, 세 번째는 사람은 무엇으로 살아가는가 그것을 알아내면 내가 다시 너를 이 하늘나라 세계로 불러들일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 미하일 천사가 추운 겨울날 세상으로 쫓겨났는데, 교회가 있는 그 벽, 추운 날이죠. 그래서 벌벌 떨고 있는데 그 셰몬이라고 하는 구두방 주인이 지나가다가 너무 불쌍한 나머지 그를 자신의 집으로 데려갑니다. 근데 그의 부인이 참 사랑이 많아가지고 지극정성으로 이 미하일 천사를 잘 섬겨주고 잘 해주었어요. 그때에 이 미하일 천사가 깨닫습니다. 한 가지를. 그게 뭐냐면, 사람에게 있는 것이 하나인데 그것은 사랑하는 마음이 있구나. 사람들에게는 이런 사랑의 마음이 있구나. 첫 번째 숙제가 해결되어졌어요. 과제가.
그리고 이제 그 고마움에 이제 이 천사가 구두방 주인을 따라가서 이제 함께 그 일을 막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어느 날 이 부잣집 사람이 와가지고 구두를 하나 이제 마치고 갔는데요. 다 완성이 됐는데도 와야 되는데 오지를 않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런가 이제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사람이 그만 갑자기 죽었어요. 예, 그러니까 맞춰놓은 구두도 한번 신어보지 못하고 죽고 말아요. 그래서 그때 이 천사가 두 번째를 깨달은 거, 아, 사람이 하나님이 허락해 주신 것이 아닌 거 있는데 그 미래를 알 수 없게 해놨다. 언제 어떤 일이 우리에게는 일어날지 모른다. 무슨 일이. 그걸 두 번째 깨달았어요. 그리고 이제 얼마가 이제 이렇게 지난 다음에 그 쌍둥이하고 엄마가 이제 어느 날 찾아왔어요. 그랬는데 가만히 보니까 느낌이 바로 지난번에 하나님 명령해 준 그 쌍둥이라는 걸 알게 됩니다. 근데 엄마하고 같이 왔어요. 그래서 사연을 쭉 들어보니까 엄마는 돌아가셨지만도 또 뭐예요? 이렇게 인연이 되어서 이 새 엄마가 이 두 아이를 잘 뭐예요? 사랑스럽게 키우고 있게 된 사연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그때에 이 미하일이 세 번째 답을 얻은 거예요. 아, 사람은 무엇으로 사는가? 라고 했을 때에, 아, 그렇구나. 내가 염려하지 않고 내가 걱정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뭐예요? 이 땅에 보내주신 생명들을 또 이끌어 가시고 인도해 주신 분이 하나님이시구나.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구나. 그런 것을 이제 이 미하일 천사가 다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염려하고 걱정하는 것은 우리가 그렇게 하는 것이지 우리의 삶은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으로 살아가고 있구나. 그 사랑의 마음으로 가득한 자는 하나님의 뭐예요? 세계 속에 살아가고 있는 거고, 바로 하나님은 그 사람 안에 함께 삶을 이루어가는 거다. 그것을 오늘 이 천사가 깨닫게 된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깨달음을 알게 되자 이 천사는 다시 하나님의 나라로 이제 가게 되어졌다는 그러한 스토리가 바로 오늘 사람 무엇으로 사는가라는 이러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이 과연 행복하게 나를 해줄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재물입니까? 아니면 권력입니까? 아니면 명예입니까? 또는 사랑입니까?
어떤 분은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말을 할 수도 있을 거예요. 목사님, 뭐 사랑도 돈이 있어야 뭐 사랑도 하고 하지요. 뭐 명예 권력도 요즘 뭐 출마하려고 하면은 돈이 없어가지고는 뭐 자금이 없어가지고 뭐 정치할 수도 없고, 뭐 재물이 없이는 뭐가 될 수 있습니까? 뭐 틀린 말은 아니지요. 있어야 되지요. 그러나 그것이 정말 진정한 행복을 줄 수 있느냐라고 한 번 더 묻자, 이런 얘기예요. 그것이 정말 내 인생에 행복을 줄 수 있느냐. 우리 주변에는요, 이 재물이 전부다, 명예가 최고다, 권력이 최고다라고 믿고 일생을 정말 결혼을 하고 가정이 있지만도 오직 돈 버는 것만 한마디로 빠져서 권력을 얻고자 하는 것에 빠져서 부인이고 뭐 자녀들 관심 두지 아니하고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정말 원하는 대로 차지할 수가 있어요. 권력을 얻을 수 있고 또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고 재물을 얻을 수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결과가 주어지게 되냐고 하면은요, 후에 보게 되어지면 가족을 잃게 됩니다. 외톨이가 되어져요. 오늘 우리는 우리의 주변에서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이들을 많이 보게 되어집니다. 근데 그때 후회하지요. 내가 좀 돈을 적게 벌었더라도, 그렇죠? 내가 굳이 이 권력에 이러한 탐욕을 조금만 내가 덜 가졌더라도 오히려 내가 진정한 가정의 행복, 정말 삶의 가치가 무엇이고 참된 행복이 즐거움이 무엇인가를 이 가족 속에서 느끼고 즐거움을 느낄 거를 다 잃어버리고 나서 후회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가 행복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사람과 서로 사랑하며 살아가는 것 필요하지만, 우리가 사람 간에 서로 많이 사랑을 주고받는 것 반드시 필요하지만, 우리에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인간은 하나님이 만드실 때에 영혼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혼의 만족이 없이는 참된 만족을 얻을 수 없어요. 이 만족은 어디에서 주어지느냐? 오직 주님께로부터 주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에 우리는 참 행복과 즐거움을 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느끼며 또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는가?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정말 알 수 있을까? 하나님이 나를 정말 사랑하고 있는가? 어떤 이러한 의문부호가 우리의 삶에도 이루어질 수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 분명한 확신을 갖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요한일서 4장 7절부터 12절까지의 6절 말씀이걸랑요. 근데 사랑이라는 단어가 몇 번이나 나오면은요, 15번이나 나와요. 그렇다고 지금 또 굳이 보지 마세요. 목사가 다 보고 저도 다 쉬어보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정말 궁금하면 집에 가서 끝난 다음에 우리 목사님이 거짓말 하나 그건 그때 조사해 보세요. 그래서 혹이나 틀리면 고소를 하시든지 고발하시든지 그건 알아서 하시고요. 근데 쉬어보니까 15번 나오고요. 13절 이하에는 14번이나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왜 이렇게 짧은 구절 속에 사랑이라는 단어를 수없이 많이 반복하고 있을까? 자, 오늘 요한일서 4장 8절에 하나님은 누구시다 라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스크린 보고 함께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사랑의 근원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성경은 하나님이 누구시냐라고 했을 때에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God is love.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사랑은 하나님의 본질이요, 하나님의 속성입니다. 그래서 성경 한 신학자는 하나님이 하시는 여러 가지 일이 있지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그 많은 일들 중에 하나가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유일한 것이 있다. 그것은 오직 사랑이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주 만물을 창조한 것도요, 하나님의 사랑 때문에 이루어진 거예요. 여러분, 이 사랑을 느끼기를 원합니다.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오늘 우리들이 보고 있는 이 우주 만물, 모든 자연 환경들 다 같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만들어 주셨다. 아멘입니까? 이게 중요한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모든 것을 만들어 주셨어요. 인간을 또한 얼마나 사랑했는지 에덴 동산이라는 특별한 동산을 더 만드셔서 우리에게 그 귀한 축복의 삶을 이루게 해주셨어요. 그것만이 아니지요. 죄를 지은 인간을 하나님은 버리지 아니하시고 구원하시려고 독생자 아들 예수를 이 땅에 보내시고 또 그 아들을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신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이게 최고의 사랑이에요. 이 시대는 사랑의 언어가 넘쳐납니다. 홍수 시대예요. 드라마, 영화, 모든 주제들은요, 여러분 거의 70에서 80%가 항상 사랑이라는 단어가 포함되어 있어요. 이 사랑의 내용이 안 들어가면요, 스토리가 재미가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 인생에는 이 사랑이 빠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사랑이라는 말은 무성해요. 마치 여름에 홍수가 나서 물이 넘쳐 흐르지만 그 물을 마실 수가 없는, 그래서 생수를 공급해 주어야만이 살아가는 이러한 생존이 이루어져야 되는 모습. 마치 오늘 이 세상에 사랑, 사랑, 사랑 타령도 많고 사랑을 간글 발급하지만도 정말 우리들이 그 사랑을 느끼고 우리가 체험하며 살아가느냐라고 했을 때에 목말라 있다, 이런 얘기예요. 한번 옆 사람 보면서 나 사랑하지요 그래봐 한번. 어떻게 여러분들 지금 부부 사는데 우리 집사님 남편이 나 사랑하는 것 같아 지금도? <laughs> 대답 빨리 안 하는 건 문제 있어요. 조금 문제 있는 거예요. 예 하면은 그건 지금도 사랑하고 있는 거고, 지금 상태가 좀 안 좋은 상태가 되면은 사랑 안 하는 것처럼 느껴지걸랑요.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한 거걸랑요. 그런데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이 필요한데 사랑을 갈구하고 사랑을 원한다니까. 왜? 내 마음에 사랑이 채워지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찬송가는요, 세상의 어린아이들조차도 사랑을 갈구하는 시대가 된 거예요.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데 아이들도 부모의 사랑을 받지 못하는 탄식하는 시대가 됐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가족을 얼마 정도로 사랑하는 줄 아십니까? 자, 9절 10절 봅니다. 이렇게 사랑해 주셨어요. 시작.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뭐예요? 주셨습니다. 가장 소중한 아들을 세상에 보내서 죽게 하기까지 우리를 사랑했다는 거예요. 한번 옆 사람에게 물어볼래요? 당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그래봐야죠. 그거 나에게 좀 주세요. 그래봐 한번. 주실래요? 안 주실래요? 왜 대답을 안 합니까? 여러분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목숨이에요? 아니면 아들, 딸이에요? 지금 가지고 있는 집이에요? 차예요? 뭐가 제일 소중합니까? 하나님은요, 가장 소중한 것을 희생제물로 주었어요. 마가복음 10장 45절에 이렇게만 이야기합니다. 함께 봅시다. 인자가 온 것은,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뭐하려 함이라.
여러분, 대속물로 주신 하나님. 대속물은 구약에서 범죄한 거에 대한 보상으로 내는 돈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세기 로마 시대에서 대속물은 노예를 해방시켜줘야 될 몸값으로 지불되는 것을 대속물이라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이 대속물이 없으면 해결이 안 되는 거예요. 죄가, 노예가 자유할 수 없고 죄가 해결될 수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저도 잘못하면 벌금 내요, 안 내요? 벌금 내고 해결하잖아요. 범칙금 내잖아요. 그게 그 값을 지불해야 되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가장 소중한 아들을 이 세상에 보내서 대속물로 내어준 거예요. 이걸 값으로 계산할 수 없어요, 실은. 여러분, 정말 내 소중한 것을 누군가에게 과연 줄 수 있다고 여러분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어요? 쉽지 않은 것입니다. 제가 하나 고백을 하죠. 간증을 하죠. 결혼 35년이 됐습니다. 제 딸이 35이고 나이가 60이죠. 지난 12월 7일 날 제가 60평생에 아파트 청약하고서 너무 감격스러워서 20, 30분 동안 눈물을 흘렸어요. 감격의 눈물을. 나도 이렇게 청약할 수 있게 됐구나 라고 그것 때문에 당첨돼서 흘린 게 아니고 청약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얼마나 그게 저도 모르게 막 눈물이 나는 거예요. 그거를 카피를 해놓고 제가 청약 홈에 들어가서 청약해놓고는. 그래가지고 이제 요번 지난주에 12월 14일 날 발표 날인데 제가 잠을 못 이뤄가지고 새벽 2시에 들어가서 보니까 당첨이 된 거로 나오더라고. 여기까지는 좋았어요. 너무너무 좋았어요. 너무너무 신났어요. 그래서 야, 하나님 나에게 축복해 줬구나. 저도 목사니까요. 그래서 60평생에 하나님 나에게 집을 다 주시네 이제. 근데 걱정이 앞서더라고요. 왜냐하면 이게 3억 8,500이더라고요, 아파트가. 근데 계약금이 3,850만 원 내야 되고 뭐 1, 2, 3차 뭐 중도금 뭐 마지막 입주금 내고 해야 되는데 그게 한 4억 되는 거의 다 4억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걱정이 뭐 하는 거는 없는데 당첨은 됐는데 걱정이 되는 거예요. 그래도 하여간 당첨된 거예요. 너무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여러분도 잘 알지만 지금 여기에 살고 있으니까 당첨되고 이제 뭐 1년, 뭐 3년 후에 팔면은 그게 피가 2억에서 3억이 떨어진대요. 2억 3억을 버는 거예요, 한마디로요. 이보다 더 좋은 게 어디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 2억 3억을 모으려면요, 정말 평생을 모아도 이거 쉽게 모아지는 돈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너무 제가 감격했잖아요. 너무 좋았잖아요. 그래서 이제 서류를 떼는 것을 이제 제가 전화를 해가지고 받아가지고 카피를 해가지고 탁 떼는데 보니까 자녀들 서류를 떼어야 되는데 해외 출입국 증명서 저도 떼고, 근데 거기에 뭐 이렇게 전혀 몰랐던 조항이 하나 있는데 90일 동안 자녀 중에 해외 체류한 적이 있으면 그거는 안 된다는 거예요. 부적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가만히 계산을 해보니까 90일이 넘었네. 우리 딸이 들어왔다가 나간 지가 90일이 넘었어요. 그래서 딸한테 전화해가지고 너 그거 서류 떼가지고 이제 이메일로 보내라 해가지고 제가 받아서 딱 보니까 이게 90일이 조금 지나서 조금 지나서 조금 지나서 그때부터 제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이거 어찌하오리까? 2억 3억에 왔다 갔다 하는데 간단해요. 제가 컴퓨터 잘합니다. PDF 파일 받아가지고요, 마지막 끝에 있는 부분 언제 입국한 거지만 남겨놓고 출국한 날짜 싹 지우는 거 간단해요. 그거요. 1분도 안 걸려요. 그거 PDF 파일 싹 지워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서류 내면은요, 당첨되고 입주할 수 있어요. 그것 때문에 제가 하룻밤을 하나님과 씨름했어요. 욕심이 나잖아요. 사람이기 때문에요. 2억 3억을 어떻게 봅니까, 여러분? 10년 동안 200만 원씩 모아야 됩니다. 이게. 그걸 어떻게 지금 생활비에 그거 하나님 어찌합니까? 욕심이 오는 거예요. 저에게 욕심이 오는 거예요. 이걸 내려놓아야 되는데 욕심이 인간적으로 오게 돼요. 어찌하오리까? 그래서 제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내려놓았어요. 하나님. 그리고 서류 접수하지 않았습니다. 이제. 그리고 검사원하고 통화를 했어요. 실은 이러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안타깝네요. 자기가 수십 년 이런 아파트 당첨의 서류를 검사하는 검사원이었지만도 지금 아버님과 같은 경우를 당하신 분은 처음 봤습니다. 너무 안타깝습니다. 35년 동안 무주택으로 사셨고 이런 기회가 됐는데 그러한 어떻게 보면 악법과 같은, 아니 딸이 아직까지 아들이 장가가지 못하고 시집가지 못한 것도 억울한데 그냥 90일 동안 해외 나간 것 때문에 아파트 당첨이 이제 부적격이 되어서 받을 수 없다고 하니 이런 나라가 어디 있는가. 제가 억울해서도 그런 얘기 좀 했어요. 솔직히 이런 나라가 어디 있냐. 남들은 두세 차가 되는데도 추첨자가 되어서 당첨이 되어가지고 그 아파트를 당첨이 되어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일이 이 나라에 있고, 35년 동안 집 없이 무주택으로 사는 이러한 서민들은 아파트 당첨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이러한 어떻게 보면 악법과 같은 조항을 두어가지고 아파트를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이러한 나라가 과연 이게 누구를 위한 나라인가. 억울해서 제가 그런 얘기도 좀 했어요. 감사원도 아무 이야기를 하지 못하면서 정말 저도 이러한 일이 근무하지만도 이제 제가 추후에 국토부에 좀 민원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 여기서 제가 정말 이것을 내려놓는다는 것이 쉽지는 않았음을 솔직히 고백합니다. 잠깐만 내 양심을 속이고 얼마든지 할 수 있는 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이 시대에 일어나는 정치인들의 학력 위조, 양심을 저버리고 행하는 이러한 일들을 제가 보면서 30년 동안 내가 하나님 앞에 진실하게 살아왔는데, 양심 정말 부끄럽지 않도록 평생을 살아왔는데, 하나님 여기서 내가 지지 않게 해 주옵소서. 그리고 이겨냈습니다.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주시리라 저는 믿어요. 정말 2억 3억이 왔다 갔다 하는데 여러분, 이게 쉬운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저는요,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도 하나님은요, 아들의 생명을 주었다는 것을 생각할 때에 나는 아무것도 아니구나. 너 2억 3억이 그렇게 아까웠냐? 나는 내 아들 생명을 너를 사랑해서 주었어. 여러분, 이 사랑을 받은 자가 우리입니다. 이것을 잊지 않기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받은 사랑을 이웃에게도 함께 나누어야 돼요. 자, 한 가지 이야기만 더 하고 조금 시간이 지났지만 마치고자 합니다. 자, 우리 스크린 좀 하나 띄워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손양원 목사님이 오른쪽이고요. 그 왼쪽이 자신의 두 아들을 죽인 안재선이라는 양자로 삼은 사람 사진입니다. 우리가 이 사랑의 원조였던 손양원 목사님의 이야기는 잘 알지만 양아들로 되어진 이 손재선 씨가 그 아버지의 사랑을 받고 나가서 살면서 아버지에게 보낸 편지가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함께 좀 이 편지 내용을 보면 오늘의 메시지와 너무나도 같은 의미를 담고 있는데 함께 보도록 합니다. 시작. 아버님, 전상서 천부님의 은혜 가운데 아버님, 어머님 기체 만강하심을 뭐예요? 비옵니다. 소자는 객지서 하나님의 진리의 힘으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피 공로를 믿음으로 구원받음을 뭐예요? 감사합니다. 이 죄인은 아버님의 사랑을 받아 하나님 앞에서 죄값을 모함으로 회개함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 공로를 모함으로 믿음으로 뭐에 됐어요? 중생, 즉 거듭났다는 거예요. 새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겁니다. 중생하였으나 소자는 인간인 거로 때때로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 다음 봅시다.
자, 그러나 하나님은 이 죄인을 뭐하지 아니하시고 버리지 아니하시고 사랑하여 주심을 진실로 뭐예요? 감사하며 죄를 뭐합니다? 회개합니다. 중생하고 보니 하나님께 몸 바쳐야 되겠습니다. 우리 신자는 다 순교할 의무가 당연히 있다고 나는 뭐예요? 중약합니다. 아버님, 어머님의 기도의 덕인 줄로 뭐예요? 내가 오늘 이렇게 살아가는 것은 부모님의 기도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믿음으로 십자가의 피 공로로 중생하였으니, 그 다음 봅시다. 이제 손양원 목사의 장남들 자격으로 중생의 양심을 가집니다. 언제나 잊지 않고 빽빽히 뭐예요? 채우겠습니다. 얼마나 기쁜지. 하나님의 사랑을 누구나 뭐예요? 본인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다 같이 하나님의 이 사랑을 받고 살자, 이런 얘기예요. 자, 아버님의 사랑이 그 다음 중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이니, 오늘 우리 아버지, 양아버지에게 준 그 사랑은 하나님이 우리 손양원 아버지에게 준 그 사랑이 오늘 나에게도 그 사랑이 전해졌고 오늘도 나는 그 사랑을 받으며 산다. 아멘. 그래서 오늘도 사도 바울과 같이 나도 그렇게 살기를 결심하겠습니다. 두 형님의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기로 맹세하였나이다. 1949년 9월 15일 편지를 받으면 즉시 저녁 안재선 상서. 여러분, 어떤 느낌이 있습니까? 너무 감동적인 편지가 아닙니까? 오늘 이 안재선 씨가 이러한 감동의 고백을 할 수 있는 것은 손양원 목사님의 따뜻한 긍휼과 사랑과 자비가 그에게 흘러내려갔기 때문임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가족에게도 이 사랑이 충만하게 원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가득 채우고 남은 생애가 더욱 행복하기를 원합니다. 성탄은 사랑의 계절입니다. 성육신인 하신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을 다시 한번 귀한 것을 깨닫고 그 사랑을 받은 자답게 하나님의 사랑을 이웃과 그리고 내 형제 자매와 함께 실천을 이루어감으로 여러분의 그 사랑을 통하여 이 세상이 조금이라도 더 따뜻하고 살기 좋은 나라가 되어지고 우리의 사회가 되어질 수 있는 그 삶의 소금과 빛이 되어지는 멋쟁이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